개념은 여러분들이 그 터널 문제죠. 자, 우리 두 기차가 스쳐갔을 때 자, 과연 어떻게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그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면, 자, 요겁니다. 요거. 자, 우리가 기차가 이렇게 서로 반대 방향으로 갔을 때, 자, 어떻게 되는지 이 식은 선생님 문제 풀면서 영상을 찍어서 올려주겠다고 했던 부분을 자세하게 다시 한번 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어떤 그림이냐? 자, A 기차와, 자, 열차든 기차든 상관없어요. 자, A 기차. 자, A 기차는 이쪽으로 갑니다. 자, 그 다음에 B 기차. 자, B 기차는 자, 이렇게 가겠죠. 자, 이제 B 기차 좀 크게 그릴게요. 자, B 기차는 지금 이렇게, 자, 이 방향으로 쭉 가는 겁니다. 그런데 얘네들이 보면, 자, 우리가 어떻게 되냐? 얘네들이 보면 얘가 뭡니까? 얘네들이 지금 각각의 기차의 머리가 되겠죠. 그러니까 A 기차의 머리, B 기차의 머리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지금. 자, 그런데 자, 우리 이걸 먼저 하기 전에 우리 전에 배웠던 걸 한번 선생님 한번 더 얘기해 볼게요. 자, 우리 열차가 있었죠, 옛날에. 아, 전에 배웠던 이 기차가. 자, 이제 기차가 요 뭐 터널이든 뭐 다리든 상관없죠. 그렇게 했을 때 요거 선생님 지난번에 저 우리 뭐라고 했습니까? 이 부분이 머리 하고 했고, 요 부분 우리 꼬리가 됐었죠. 기억납니까? 근데 이 기차가 자, 터널이든 뭐 다리든 이렇게 건너겠죠. 그러면 얘가 뭐 터널, 뭐 다리, 뭐 상관없어요. 터널이든 다리든. 그리고 완전히 지났을 때 기차 모양이 어떻게 됩니까? 자, 그렇죠. 이렇게 되죠. 자, 이런 모양이 될 겁니다. 이런 모양이 되는데, 자, 그때 이동거리는 자, 어떻게 했었습니까? 자, 기억나죠? 그때 이동거리는 얘가 이동거리였죠. 얘가. 자, 얘가 이동거리였다는 거 기억하죠? 자, 이게 이해가 안 된 학생들은 그 앞에 기본편 다시 보고 됩니다. 보고 오면 됩니다. 근데 이 이동거리가 후에 얘가 뭐가 되죠? 얘가 머리가 되죠.
자, 그러면 이 기차의 머리와 이 기차의 이 머리와 머리 사이 거리죠. 머리와 머리 사이의 거리가 여러분들 이동거리였죠. 이동거리. 그 이동거리는 지금 뭐 기차의 길이 더하기 뭐 터널 혹은 다리의 길이라고도 했었습니다. 자, 이거는 기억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이동거리가 머리와 머리 사이의 거리죠. 머리, 자, 사이의 거리. 사이의 거리가 될 거라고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이거는 기본에서 했던 개념이고요. 자, 이거를 참고로 해서 자, 이제 기차가 이렇게 갔을 때, 자, 이번에 반대 방향으로 간 겁니다. 지금 기차 조금 움직였어요. A 기차가 조금 움직이고 이제 좀 겹쳐 볼게요. 여기 A 기차예요. 자, 잠깐만요. 자, A 기차가 후에, 자, 이거는 처음에 머리가 먼저 만났을 때고, A 기차가 조금 이제 움직였으면, 자, 이제 좀 겹쳐 볼게요. 대략 이렇게 겹쳐보고, 이렇게, 이건 A 기차입니다. A 기차. 자, 그 다음에 B 기차 같은 경우는 B 기차도 이렇게 조금 움직여서 겹칩니다. 겹쳐 보면, 잠깐만요. 이렇게 겹치면 이 정도 움직였다고 칩시다. 자, 이게 B기차입니다. 자, 그러면 이 겹친 부분을 한번 봅시다. 이 겹친 부분, 이 겹친 부분, 이 겹친 부분 보이죠? 자, 이 겹친 부분은, 자, 이 겹친 부분이죠. 이 겹친 부분은 자, 어떻게 만들어진 건가요? 그렇죠? 이 겹친 부분은 누가 움직이는 거? 지금 B기차가 일로 움직이죠. 이제 B기차가 이제 움직이는 이 부분과 그 다음에 B기차가 일로 움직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A기차가 이렇게 움직인 이 거리의 합과 같죠. 요 이제 공통 부분은. 자, 그런데 이 부분이 자, 어떻게 됩니까? A 기차의 이제 머리 부분이죠. 이건 A 기차의 머리. 자, 머리인데 이건 A 기차. A 기차는 지금 일로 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B 기차의 머리죠. 그러니까 머리와 머리 사이의 거리가 될 겁니다. 이건 B 기차.
자, 이해됩니까? 자, 다시 이야기합니다. 자, A 기차와 B 기차의 머리와 머리 사이의 거리가 A 기차가 이동한 거리와 B 기차가 이동한 거리 합과 서로 어떻다? 같다는 뜻이죠. 자, 이 말 이해됐죠? 이것을 한번 식으로 표현하면, 자, A 기차의 머리와 B 기차의 머리 사이의 거리는, 자, 뭐와 같아? 그쵸? A 기차가 이동한 거리와 B 기차가 이동한 거리의 합과 서로 어떻다? 그렇죠? 같다는 뜻이죠. 자, 여러분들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핵심. 자, 이게 추론입니다. 추론. 이걸 추론을 하면, 자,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물어봤을까요? 여기서 뭐라고 물어? 완전히, 자, 달려서 완전히 지나친다. 완전히 지나치려면, 자, 어떤 모양이 돼야죠? 자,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 예, A 기차와 B 기차가 완전히 이제 지나치려면, 자, 어떤 모양이 될까요? 저 완전히 지나친 모양 위에다 한번 그려볼게요. 완전히 지나친 모양은 A 기차는 일로 가기 때문에 이게 A 기차예요. A 기차. 자, A 기차는 일로 가죠. 자, 다음에 B 기차는 어디로 갑니까? 그렇죠. B 기차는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가고 이제 B 기차. 자, 이렇게 쭉 가죠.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꼬리와 꼬리가 서로 만났을 때가 완전히 지났을 때죠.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여기 핵심이, 자, 여러분들 보면, 근데 꼬리와 꼬리가 만났을 때 완전히 지났을 때죠. 그런데 요 길이 머리와 머리, 이게 머리죠. 이게 A 기차의 머리, 그리고 이거는 B 기차의 머리죠. 머리. 머리인데 B 기차입니다. 자, 그러면 어느 부분? 그런데 지금 머리와 머리 사이의 거리, A와 B 기차의 머리와 머리 사이의 거리가 뭡니까? B 기차의 길이와 A 기차의 길이 합과 서로 어떻다? 그렇죠? 같죠. 그러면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어떻게 변형할 수 있냐? 이 부분. 자, 이 좌변이죠. 자, 위에 있는 변, 좌변. 지금 원래는 뭐 식이 좀 길어지긴 했는데, 자, 이 부분을 우리 어떻게 바꿀 수 있죠? A 기차의 길이 더하기 누구? B 기차의 길이로 변형이 가능하죠. 자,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똑같은 말이 되겠죠. 만약에 지금 이걸 이제 생각하면 완전히 지났을 때, 자, 이해됩니까? 자, 이해되죠? 자, 그러면 얘는 지금 뭐가 되냐? 그쵸? A 기차가 이동한 거리와 누구? 그쵸? B 기차가 이동한 거리를 뭐하자? 그쵸? 합했을 때와 같습니다. 자, 이해됩니까? 자, 이거는 여러분들 애들이 여러분들 좀 이걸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선생님이 말한 요 설명, 요거를 이해하면 여러분들 왜 이 공식이 이렇게 나오는지 여러분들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일단 이해됐습니까? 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알고 여러분들 문제를 풀도록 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자, 2번. 자, 2번은 여러분들 뭐를 알아야 되냐? 자, X에 소금물을 퍼내도 Xg이죠. Xg의 소금물을 퍼내도 뭐가 안 변한다? 그렇죠. 농도가 안 변한다는 거. 자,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자, 식으로 선생님이 설명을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이건 알 겁니다. 원래 소금물이 있을 때, 자, 뭐 물을 넣거나 아니면 물을 증발했을 때는 자, 농도가 변합니다. 이건 우리가 과학 시간에도 배우고 뭐 당연한 얘기죠. 우리가 직관적으로 이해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원래 소금물이 있는데 거기서 소금물 Xg을 빼더라도 그 Xg 안에 있는 소금물의 농도는 변하지가 않는다는 그런 걸 여러분들 알고 있어야 돼요. 지금 Xg을 빼냈을 때 그 나머지 소금물의 농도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 자, 이 개념은 자, 어떻게 설명하면 되냐면, 자, 요걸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자, 12%에 지금 400g의 자, 한 컵에 소금물을 퍼내고, 자, 그러면 얘 자체를 한번 봅시다. 얘는 지금 소금의 양이 어떻게 돼요? 소금의 양. 자, 얘는 소금의 양이, 자, 우리 공식가 있죠? 소금물 곱하기 100분의 뭐가 된다? 그렇죠. 12가 되죠. 그러면 없애면 48g입니다. 그러면 원래 얘 12%가 어떻게 나온 거냐면, 우리 농도는 어떻게 되죠? 소금물 분의, 소금물이 지금 400g이죠. 그 다음에 소금이 48이고, 여기다가 곱하기 뭐를 100을 하면, 자, 얘가 없어지고, 얘가 이제 4죠. 그러니까 이게 몇 프로? 그렇죠. 12%가 됐죠. 그래서 여기가 12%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농도, 소금물, 그 다음에 소금 사이의 관계가 지금 이렇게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죠, 원래. 그런데 여기서 자, 몇 그램을 빼버렸다. 그렇죠. Xg의 소금물을 뺐다고 칩시다. Xg의 소금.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소금의 양을 한번 봅시다. 요 소금의 양인데, 자, 원래 Xg의 소금물을 뺐을 때 그 Xg 안에 있는 소금의 내가 양을 알고 싶은 거예요, 지금. 자, 그럼 어떻게 문제를 푸냐면, 원래 400에다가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플러스 X에다가 곱하기 이렇게 할 수 있죠, 지금. 원래 X에 X 사라져서 400이잖아. 원래 이 식이잖아요. 지금 이 식과 똑같아요. 자, 그런데 이 식은 자, 어떻게 쪼갤 수 있냐? Xg의 소금물을 뺀 소금물에서의 소금의 양과 그 다음에 플러스 Xg을 뺐을 때 요 소금의 농도, 요거죠, 요거. 그러니까 요 부분이죠, 요 부분. Xg의 12%, 원래 12%의 소금물 400g이 있을 때 Xg을 뺐을 때 그 Xg 안에 있는 소금의 양이죠. 자, 이 말 이해되죠? 자, 이 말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자, 과연 Xg의 소금물을 뺐을 때 나머지 400-Xg 그 소금물에 해당되는 그 소금물의 농도가 과연 변할지 안 변할지를 여러분들이 따져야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것을 한번 식으로 한번 표현해 봅시다. 그러면 자, 식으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그러면 식으로 어떻게 표현이 되냐? 자, xg을 뺐으니까 원래 400에서 xg을 빼버리면 이만큼의 지금 소금물이 남겠죠, 지금. 자, 이해됐죠? 자, 이렇게 이해가 됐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 분자는 지금 소금이 들어가야죠. 근데 xg의 소금물 안에는 소금이 있기 때문에 그 양만큼 빼줘야 됩니다. 그러면 원래 얼마 있었죠? 그렇죠. 48이 있었지. 그런데 xg 안에 있는 소금의 양이 지금 요거라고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12%에 해당되는. 그러면 얘를 뭐 해줘야 돼요? 그렇죠. 빼죠. 그러면 x 곱하기 100분의 12가 될 겁니다. 자, 이해됐죠? 자, 그러면 자, 여기다가 곱하기 얼마? 100을 했을 때 과연 얘 농도가 얼마가 되냐가 문제예요, 지금. 자, 그러면 이걸 한번 자, 계산을 해볼게요. 자, 얘를 한번 계산해 봅시다. 얘를 계산하면 자, 우리 자, 100분의 자, 뭐가 돼요? 4800 마이너스 12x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제 100분의 자, 뭘로 먹죠? 12로 먹죠. 그러면 이제 400 마이너스 x가 될 겁니다. 지금 이제 분자 계산하는 거예요. 제 분자 계산이에요. 분자. 예, 분자 계산. 분자 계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이걸 계산해 봤더니 자, 뭐가 보입니까? 그렇죠. 요 400 마이너스 x하고 요 400 마이너스 x가 사라지죠. 이해됩니까? 그럼 분자에는 100분의 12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여기다 100을 곱해야죠. 100을 곱하면 이게 뭐가 되죠? 그렇죠. 12가 되죠. 그러니까 12%라는 뜻이에요. 자, 뭐와 같습니까? 원래 얘에서 400g에서의 요 농도랑 xg의 소금물을 퍼내더라도 뭐는 유지가 되고 있다. 그렇죠. 농도는 유지가 되고 있죠. 자, 이 말 이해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문제 풀 때 소금물 xg을 퍼내더라도 뭐는 그렇죠. 농도는 변하지 않기 때문에 나머지 소금물에 대해서 소금의 양을 구할 때도 그 농도를 이용해서 소금의 양을 구해도 상관이 없다는 뜻입니다. 자, 이해되죠? 자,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들이 자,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왜? 물을 넣고 물을 증발시킬 때는 농도가 변하는 거는 당연한 건데, 왜 소금물 자체를 빼냈을 때는 농도가 변하지 않는지는 여러분들이 이 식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이제 넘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선생님 일단은 요 두 가지 개념에 대해서는 별도로 찍어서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개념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기 바랍니다.